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6월 셋째 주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 북미는 Father's Day, 아버지의 날입니다. 한국에서는 5월 8일 어버이날로 하루만 기념하는데 이곳은 어머니날, 아버지날, 그리고 조부모, 할아버지, 할머니의 날도 있습니다. 어제 토요일은 어김없이 오후에 또 비가 내렸습니다. 오늘은 참으로 오랜만에 비 없는 날을 선물로 맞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하는 내용은 바로 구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구원을 점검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구원을 받으셨는지요? 죽어봐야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 있나요? 이 문제는 간단한 것 같지만 대단히 심각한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왜 예수를 믿으시는지요? 왜 교회를 다니시는지요? 어느 순간부터 교회에서는 더 이상 청중들이 듣기 싫어하는 설교를 하지 않습니다. 그저 사랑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에 참석해야 하고, 그래서 봉사해야 하고, 그래서 십일조도 드려야 하고, 그래서 전도도 해야 한다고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작금의 시대는 인권이 강조되는 시대라 곳곳에 심리학이 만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리학은 인간의 권리에 입각해서 내가 우선이고 내가 먼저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주인공은 나야 나 라는 노래까지 만들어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교회도 질세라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으로 심리학을 아우르는 말씀으로 스트레스 많고 힘든 도시인들에게 위로와 평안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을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사랑이십니다. 어느 누구도 부정하거나 부인하거나 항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하나를 더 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면서 동시에 소멸케 하시는 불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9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우리는 여기서 <clears throat> 하나만을 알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면서 소멸하시는 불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교회에서 도전을 받고 힘을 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불이셔서 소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만을 알고 이것만을 믿는다면 우리가 죽은 후에 당연히 천국에 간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천국은 만드셨겠지만 지옥은 만드셨을까? 나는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을 했으니까 당연히 천국에 가겠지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대통령 선거가 끝난 대한민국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바로 법을 바로 세우자는 것입니다. 헌법에 의거해서 사법을 개혁하자는 것입니다. 인구 5천만 명의 작은 나라에서도 법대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 법은 모든 사람에게 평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이 헌법에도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도 아무런 법도 없이 자신이 마음에 드는 대로 결정하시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해서 하나님께서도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선행은 구원과 무관하다는 것입니다. 21절에 주여 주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의 신성, 즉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표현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23절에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불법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신약에서는 구원은, 즉 구원받은 사람과 예수님의 관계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30절입니다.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영어 성경에는 이 지체를 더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For we are members of his body, of his flesh, and of his bones. 지체는 지체인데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뼈의 지체 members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거듭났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몸의 일부이기에 우리를 모른다고 말씀하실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구원받고 거듭났다면 우리는 결코 주께서 모른다고 말하실 수 없으며 결코 지옥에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좀 더 믿어봐야, 좀 더 봉사해봐야, 좀 더 기도해봐야, 좀 더 교회를 다녀봐야 구원받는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해야 구원받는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우리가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종교에서처럼 고안해낸 방법대로 엉터리 교리대로 하면 하늘나라에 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성경에 우리 인생들의 죄값을 모두 치르셨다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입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를 지옥에 보내실까요? 이집트인을 죽인 모세, 하지만 지옥에 가지 않았습니다. 간음한 다윗도 지옥에 가지 않았습니다. 사기, 횡령, 납치, 거짓말, 욕설, 살인, 도적질과 같은 죄로는 지옥에 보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죄목으로 지옥에 보내실까요? 결론은 아마도 극악한 죄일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3절과 4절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로마서 10장 3절과 4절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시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바울은 사람이 지옥에 던져지는 죄가 바로 극악한 죄, 즉 하나님의 의를 거절한 죄라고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바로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만약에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순간 그들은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아십니까? 바로 자신의 의로 하나님의 의에 대항한 것입니다.
이사야 구약성경 64장 6절입니다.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자, 여기에 우리의 의가 나옵니다. 우리 성경은 참으로 점잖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더러운 옷. 그런데 영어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filthy rags, 더러운 걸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도 모르면서 자신의 의, 즉 더러운 걸레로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에 복종하지 않는 것이 바로 지옥에 가는 극악 무도한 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감옥이라는 곳에 가면 거기에는 사람이 사람에게 죄 지은 자들이 있습니다. 강도, 강간, 살인, 사기 등등 모두가 다 사람에게 죄를 지어서 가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무엘상 2장 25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디모데전서 2장 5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지 않으면 우리를 위해 간청해 줄 존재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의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느낌, 기분으로 받지 않습니다. 구원은 행함으로도 받을 수 없습니다. 구원은 내가 걸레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나를 위해 중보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의에 복종할 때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 사랑만 외치다 보면 지옥은 지상의 감옥과 같이 교화 기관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지옥은 결코 교화시키는 장소가 아니라, 개선시키는 장소가 아니라 처벌의 장소, 형벌의 장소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내게서 떠나가라 하셨는데 그럼 어디로 가라는 것일까요? 영원한 형벌이 있는 곳, 바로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2022년 5월 첫 주에 세인트 존에 위치한 작은 교회에서 담임 목사의 직을 사임했습니다. 얼마 되지 않은 교인들 속에 불순종과 불신이 만연했고 서로가 서로에게 짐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저에게는 마지막 사역이었는지도 모르지만 가만히 들어온 자들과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도 불신했으며 교인들을 위해 헌신한 저와 저의 행동과 마음까지 철저하게 의심을 당했습니다. 그야말로 가만히 들어온 자들의 만행이었습니다. 유다서 1장 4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그 속에는 안수 집사, 서리 집사들, 그야말로 교회라는 곳을 오래 다녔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후 새로운 목회를 위해 기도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열리지 않았고 저는 작년 10월부터 유튜브를 통해 매주 한 편의 설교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름도 교회도 없는 무명의 목사의 설교를 누가 시간을 내서 들어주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누군가가 들어주시면 감사하고 제가 이렇게 한 주마다 설교를 준비해서 올리는 것은 첫 번째로 저의 사랑하는 자식들을 위함입니다. 그리고 시간을 내어 들어주시는 이름 모를 성도들을 위함입니다. 교회에서 구원에 대하여, 천국에 대하여, 지옥에 대하여 알려주지 않고 사랑만을 외치는 시대에 저는 저의 자식들 그리고 그 자식의 자식들이 지옥에 가는 것을 결코 원치 않습니다. 지금 저의 자식들이 다니는 교회의 목사에 비하면 저는 너무도 보잘것 없지만 저는 그 목사들보다 저의 자식들을 더 사랑합니다. 언젠가 제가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아버지의 그리움을, 아버지가 했던 설교를 들으며 주님을 바로 알고 구원을 점검하며 바로 믿어 진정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해서입니다. 또한 시간을 내서 저의 설교를 들어주시는 분들이 바른 말씀으로 기분이나 느낌이나 행위로 받는다는 구원에서 진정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바로 깨닫고 역시 구원을 점검하며 온전한 천국 시민이 될 수만 있다면 저의 사명을 다했다고 믿으며 진정 감사할 따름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구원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구원은 분명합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혹시 모르신다면 지금도 괜찮습니다. 동영상을 보시다가 설교를 들으시다가 나는 더러운 걸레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이 의에 복종하겠다고 고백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을, 지금 계신 그곳을, 들으신 말씀을 구원의 시간이요, 구원의 날이요, 구원의 장소요, 구원의 방법으로 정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예수님을 영접하셨다면 말입니다. 마귀는 언제나 우리의 구원을 의심케 합니다. 그때마다 여러분이 받은 구원의 날과 장소, 시간과 방법을 말씀하면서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구원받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 살, 뼈의 지체라는 것입니다. 어느 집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뭐라도 해야 주님의 일을 한 것 같다고. 요한복음 6장 29절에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입니다.
이것은 학교들이 한 학년을 마감하고 있는 때입니다. 학교가 방학을 하면 교회에서는 단기 선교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바자회를 해서 기금을 마련합니다. 이러한 것을 주님의 일로 생각합니다. 주차 봉사, 성가대 등등 이러한 일을 주님의 일로 생각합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러나 진정한 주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지옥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기껏 감옥 같은 곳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죽어봐야 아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고로 지옥에는 가면 안 됩니다. 정말 짧은 우리의 인생, 안개와 같은 우리의 인생 중에 하나님의 의를 알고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동성애자들의 슬로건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Love wins. 사랑은 이긴다는 것입니다. 그들도 성경을 이야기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하지만 그렇게 말씀하신 주께서 동성애는 죄라고 말씀하셨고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라고 하셨습니다. 언제나 나의 입장, 나의 의에서가 아니라 성경의 관점에서 우리를 살피며 주님을 믿고 섬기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머리 숙여 기도하시겠습니다.